제가 성공이네요. 상대 용병 구성이 무시무시하네요. 우선 버프를 주는 세레스와 강력한 마법사 나르타스를 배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상대가 나르타스부터 배치했네요. 일단 첫 턴에 가장 무난한 요제 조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조합은 요한의 도발 버프와 제니스의 1.4 디버프를 활용한 조합입니다.
요한 제니스 조합이네요. 저는 두 줄 전략으로 가볼게요. 윗줄에는 딜러들을 세우고 아랫줄에는 탱커를 놓을 거예요. 초반 기선제압을 위해 딜러부터 놓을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육마성 딜러 알렉과 안젤리카를 투입하겠습니다. 육마성 셋이 모였네요. 일식의 대삼각 버프가 걸려 공격력이 무려 25%나 상승합니다.
상대가 딜러들만 배치했네요. 뭐 저 역시 딜러부터 배치해보겠습니다. 윗열에는 은랑을 두고 아랫줄에는 버프를 받을 알렉과 안젤리카를 배치하겠습니다. 턴 종료!
이제 마지막 턴이네요. 딜러 한 명을 더 윗줄에 추가하고 상대가 아랫줄에 딜러를 집중시켰기 때문에 최강 탱커 루시우스를 배치할게요.
상대가 맨 윗줄을 공격적으로 딜러 5명이나 배치했기 때문에 저는 아르칸과 세실리아 2명의 탱커로 최대한 막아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결정하고 한번 가보죠. 턴 종료! 드디어 시작!
드디어 시작! 첫 공격은 알렉입니다.
아, 이거 버텨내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어서 안젤리카의 공격까지 가볍게 버텨냅니다. 은랑이 후반 기습으로 안젤리카와 나르타스를 잡아냅니다.
아, 망했어요.
상대 은랑의 기습! 아, 위험할 뻔했지만 버텨냅니다.
으아! 루시우스야, 괜찮아? 상대 공격을 다 받아내면서 2라운드 시작! 아싸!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알렉이 강력한 한방으로 아르칸을 잡아줍니다. 이어서 코레트가 2명 더.
이번 판은 우리 팀 은랑이 하드 캐리. 아, 안 돼! 은랑아!
뭐야, 뭐야.
하지만 안젤리카로 루시우스를 잡아버리면서 2라운드 마무리!
그렇지. 아, 은랑이 너무 이쁘죠? 다 잡아버렸죠?
꽤 많은 손해가 있었지만 알렉과 안젤리카가 아랫줄을 쓸어버립니다.
우리 은랑이가 딜러를 다 잡아줬네요.
이야, 역시 은랑. 제니스만 믿고 5라운드 가보겠습니다. 역시 제니스 한 방에 못 죽이면 안 죽죠. 칸니스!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laughs>
져버렸네요.
실시간 전투의 짜릿함을 즐겨라!
실시간 전투의 짜릿함을 즐겨라! 브라운 더스트!
브라운 더스트!